9월 17일 수요일 말씀의 실제입니다. 축복은 차이를 만듭니다. 잠언서 10장 22절 여호와께서 주시는 복은 사람을 부하게 하고 근심을 겸하여 주지 아니하시느니라. 당신을 삶에서 구별시키는 것은 교육, 가정 환경, 인맥이 아닙니다. 바로 주님의 축복입니다. 주님의 축복은 부인할 수 없는 결과를 만들어내는 영적 힘입니다. 주님의 축복은 성공, 풍성함, 증가를 위한 능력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당신은 이 축복을 가지고 있습니다. 시편 1편 3절은 주님께 복을 받은 자에 대해 설명합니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하나님께 영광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축복하셨을 때 그분은 아브라함에게 번영하고 열방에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능력을 주셨습니다. 갈라디아서 3장 9절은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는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고 선포합니다. 여기에는 당신도 포함됩니다. 축복은 논리, 인간의 이해와 지식을 초월하여 역사합니다. 축복은 이삭이 기근 중에도 번영하게 했습니다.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 해에 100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어 양과 소가 떼를 이루고 종이 심히 많으므로 블레셋 사람이 그를 시기하여 창세기 26장 12절로 14절 라반이 신뢰를 저버리는 행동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축복은 야곱으로 하여금 번영하게 했습니다. 창세기 29장 12절로 31절, 창세기 30장 25절로 43절. 요셉과 같은 노예가 애굽의 총리가 되도록 한 것은 축복이었습니다. 축복은 좋은 환경에 의존하지 않습니다. 축복은 환경을 만듭니다. 축복은 당신이 반대와 역경에도 불구하고 성공하게 하고 가장 어두운 곳에서 빛나게 합니다. 이것이 거듭난 당신의 삶입니다. 당신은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축복받았습니다. 에베소서 1장 3절.
당신이 주님께 축복받은 자라는 의식 안에서 행하십시오. 이 사실을 인식하고 말하십시오. 당신이 축복을 받았다고 자주 선포하십시오. 축복은 막연한 개념이 아닙니다. 축복은 실재합니다. 축복은 건강, 지혜, 호의, 기회, 초자연적인 공급으로 나타납니다. 축복은 도움, 공급, 승진을 끌어옵니다. 당신은 이 세상의 경제, 정책, 시스템의 지배를 받지 않습니다. 당신은 하늘의 통치 아래 그리스도의 충만한 축복 안에 살고 있습니다. 이것이 당신의 유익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축복은 아브라함에게 번영함과 열방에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능력을 주셨습니다. 축복은 이삭에게 그랄 땅의 기근 중에도 번영하게 하셨습니다. 축복은 야곱으로 하여금 삼촌 라반의 반복되는 배신 중에서도 번영하게 했습니다. 축복은 요셉이 노예로 사로잡혀간 중에도 애굽왕의 모든 것을 치리하는 총리가 되도록 했습니다. 주님의 축복이 나의 삶을 구별시킵니다. 나의 교육 정도, 가정 환경, 인맥에 뿌리두고 있었던 육신의 생각들을 거절합니다. 나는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축복받은 자입니다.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알고 나의 위치를 인식하며 능력과 권세를 사용합니다. 축복은 추상적인 개념이 아니라 실제입니다. 영적인 모든 것이 그렇습니다. 뜬구름 잡는 추상의 개념이 아닌 자연적 삶의 실제로 반드시 나타나는 것입니다. 나는 이 세상 경제, 정책, 시스템의 지배 아래 있지 않습니다. 그 모든 것이 머리 되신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발 아래 두셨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합니다. 은혜가 충만한 그리스도 안에서 그 은혜의 소유자로 누구를 지정하셨는지를 인식하며 나는 다스리고 통치합니다. 아멘. 참고 성경입니다. 잠언서 10장 22절 주의 복은 부요하게 하며 그는 복과 함께 슬픔을 더하지 아니하시느니라. 갈라디아서 3장 29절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너희는 아브라함의 씨이며 약속에 따른 상속자들이니라. 에베소서 1장 3절 그리스도 안에서 천상에 있는 모든 영적인 복으로 우리에게 복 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아버지는 복 되시도다. 아멘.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나를 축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축복은 나의 유익이며 증가, 건강, 지혜, 신성한 호의를 만들어냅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새로운 피조물 고백기도. 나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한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그들을 세상에 보내었고, 그러나 너희가 이른 곳은 시온산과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인 하늘의 예루살렘과 천만 천사와 하늘에 기록된 장자들의 모임과 교회와 만민의 심판자이신 하나님과 및 온전하게 된 의인의 영들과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와 및 아벨의 피보다 더 나은 것을 말하는 뿌린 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시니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나는 이 땅에 살지만 이 땅에 속한 자가 아닙니다. 나는 시온의 백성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시온의 법칙 영적인 원리로 살아갑니다. 나는 위로부터 온 자입니다. 나는 믿음으로 초자연적으로 살아갑니다. 이 땅의 어떤 환경도 나를 피해자로 만들 수 없습니다. 나는 이 세상을 이기고 초자연적으로 세상을 다스리며 살아가는 정복자보다 더 큰 자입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나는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예수님과 같은 생명으로 살아갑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내게 주셨습니다. 내가 어느 곳을 밟든지 그 약속의 말씀들은 이미 보장된 것입니다. 아멘.